4월 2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7장 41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야곱을 피신시키려는 리브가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에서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가 받을 축복을 대신 받게 되었습니다. 30절을 보면 야곱이 축복을 받고 나간 뒤에 에서가 돌아왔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서는 자신이 사냥한 고기로 별미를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가서 자신을 축복해달라고 말하죠. 이삭은 그제서야 야곱이 자신을 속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서는 이삭 앞에서 소리를 지르며 울면서 자신도 축복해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삭은 모든 축복을 다 야곱에게 빌어줬기 때문에 더 이상 빌어줄 축복이 없다고 말하게 되죠. 오늘 말씀 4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에서는 차마 이삭이 살아있을 때 야곱에게 복수할 수 없어서 이삭이 죽으면 야곱을 죽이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42절을 보면 이런 에서의 마음을 리브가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급히 야곱을 불러서 이 사실을 알리고 자신의 오빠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피신하라고 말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44절과 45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는 야곱에게 몇 날 동안 삼촌에게 가 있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에서의 분노가 풀리면 사람을 보내서 다시 불러오겠다고 말을 하죠. 리브가는 에서의 분노가 며칠만 지나면 사라질 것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떠나간 야곱이 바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창세기 31절에 나오는 이 라반과 야곱의 대화를 보면은 야곱은 라반에게 가서 20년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게 됩니다. 리브가가 예상했던 몇 날의 시간이 아니라 몇십 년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35장에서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어 장사하고 또 이제 이삭이 죽어서 에서와 야곱이 장사했다라는 말씀은 나오는데, 리브가가 다시 야곱을 만났다거나 아니면 리브가가 죽어서 에서와 야곱이 장사했다라는 말씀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와 또 야곱의 아내들과 비교해보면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성경에 참 많이 언급이 되고 또 꽤 비중이 있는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리브가가 다시 야곱을 만났는지 또 언제 죽었는지 언급되지 않는 것이 조금 의아하게 여겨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부 성서학자들은 리브가가 야곱이 돌아오기 전에 죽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리브가의 잘못된 행동들로 인해서 하나님도 이삭도 에서도 그의 죽음을 애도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리브가의 죽음에 대한 말씀이 성경에 언급되어 있지 않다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리브가는 어차피 들킬 거짓말을 위해서 아들을 설득하고 또 아들을 도왔습니다. 조금 더 먼 미래를 바라보지 않는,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보지 않고 당장의 이익만을 위해서 행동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리브가의 행동의 결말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미래를 맞이하고 자신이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과 재회하지도 못한 채 성경에 그 죽음이 언급조차 되지 않는 말년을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먼 미래를 바라보지 않으면서 당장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지금의 감정을 위해, 지금의 기쁨을 위해, 지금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다 보면 때로는 조만간, 때로는 조금 뒤에, 때로는 조금 더 먼 미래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인간은 이렇게 행동하든 저렇게 행동하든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미래의 이익을 위해서 지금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결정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 올바른 행동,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대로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행동해 놓고 올바르지 않은 일들을 해놓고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실까요? 그래서 우리는 리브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내가 미래를 위해 지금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를 고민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행동이 미래를 위한 정답은 아니라 할지라도 최소한 하나님이 도와주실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리브가와 같이 눈앞의 이익, 당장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행동들만 하며 살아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미래를 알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올바른 행동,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행동, 최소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설령 나의 선택과 행동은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리브가와 같이 한치 앞을 내다보지 않고 당장의 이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미래를 생각하며 또 훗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행동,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